여기는 Ha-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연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구인조 걸그룹 트와이스의 멤버이며 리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. 캐치프레이즈는 카리스마이며 상징 색깔은 연두색이라고 합니다. 팀 내 리드 보컬이자 비주얼, 가창력을 모두 골고루 갖춘 실력을 가지고 있으며 동세대 걸그룹 리드 보컬 중 상위권 실력자로 평가받습니다. 그룹 내에서 댄스 포지션은 맡고 있지 않지만 반응이 좋은 직캠 소유자이기도 합니다. 파워형 댄서이며 특히나 인기가요. 필 스페셜 직캠을 보면 이와 같은 정연의 춤선이 확실히 보여집니다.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게 춤을 춥니다. 하지만 과하지 않게 적절히 들어간 힘 덕분에 빈틈없이 꽉 찬 듯한 느낌을 주는 춤을 춥니다. 팀 내 댄스 라인을 구성하고 있는 멤버들이 하도 잘 춰서 그렇지 꾸준한 노력과 성실한 연습이 합쳐져 춤을 굉장히 잘 추는 멤버 중 한 명입니다. 팀 내에서 비주얼이 뛰어나다고 자주 언급됩니다. 특히 미나, 쯔위와 함께 정성미인상, 배우상으로 꼽합니다. 언니인 공승연과 거의 비슷한 미모를 갖고 있으며 큰 눈의 소두인데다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도 풍기는 편입니다. 팀에서 보이시한 외모와 중성적인 매력의 시크한 성격, 그리고 뒤에서 멤버들을 잘 챙겨주는 모습으로 적지만 리더 후보로 추천받았습니다. 박진영도 인정했듯이 말도 안 되게 시크할 때가 있어 시크한 매력으로 여덕들을 다량 생성 중입니다. 이 시크한 모습은 무대 위 직캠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. 자기도 모르게 짓는 표정에서 보는 사람에게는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듯입니다. 트와이스 멤버들이 전체적으로 성격이 심할 정도로 순해서 최연장자인 나연이나 리더인 지효나 최장신인 쯔위나 셋 모두 남에게 싫은 소리를 아예 못합니다. 그리고 일본인 멤버들인 미나, 사나, 모모나 동생 라인인 다현이나 체형도 심할 정도로 순하기는 마찬가지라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정연이 팀 내의 질서를 잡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정연 역시 성격이 순하기는 매한가지입니다. 그저 자기라도 이렇게 해줘야 팀의 기본적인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담당하는 것입니다. 시구 유니폼이나 치어리더 복장 등의 등번호를 보면 영 번을 사용합니다. 그 이유는 멤버들이 다 있는 단톡방에서 다들 등번호를 고를 때 본인은 특별히 좋아하는 숫자가 없어서 영 번을 고른 것이라고 합니다. 언니 공승연과 함께 자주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봉사를 하며 강아지들 이름도 기억해주고 보듬어주고 청소도 해주는 듯합니다. 멜론빵을 너무 좋아한다. 일본 편의점에 가자마자 멜론빵을 고를 정도. 이 사실을 안 팬에게 메론빵 소녀 인형을 선물 받기도 했습니다. 유튜버 하하하의 채널에 등장하는 고양이들 중 한 마리의 생김새가 정연을 닮았다며 연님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고 합니다.